자, 오늘 수업했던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영상 보니까 아, 좀 잘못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. 자, 첫 번째, 자, 손 바닥 짚고 벽에 너무 가까이 안 가셔도 돼요. 해서 위로 쭉 뻗어 올리세요. 중요한 건 이 뻗어 올린 다리랑 손이랑 연결하세요. 이렇게 flex 하지 말고 발목 포인트에서 발끝을 쭉 밀으세요. 갈비뼈 이렇게 기대지지 않게 쭉 들어 올리고 어느 정도 하면은 다리 바꿔서 해보고. 그래서 이 뻗은 다리랑 손이랑 연결된 에너지 느껴지게, 자, 이렇게 연습하시고, 그 다음에 벽에다 대고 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 한 게 이게 아니에요. 이게 아니에요. 이렇게 이렇게 하시라고 한 거 아니에요. 벽에다 대지 말고 그냥 여기서 하세요. 아, 벽이 없으면 넘어질까 봐 무서운데요. 벽에 의지하지 말고 안 올리는 다리에 의지하세요. 안, 안 올린 다리를 밑으로 내리면 뒤로 안 넘어져요. 이 다리를 바닥에 내려놓고 이렇게 해서 자꾸 밀어 올리는 연습. 뒤로 차서 이렇게 이거 하시라는 거 아니에요. 벽 없이 서는 연습하는 거예요. 다리 밑으로 내려놓고 다리 들어 올리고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아랫배 당기고 어깨 뒤로 당기고 무게중심 옮기면서 다리 한짝 들고 무릎을 가슴 쪽에 가까이 붙여서 아랫배 쑥 끌어올리고, 자, 엉덩이 좌골이 지금 저쪽을 향하고 있어요. 이 엉덩이 좌골이 손바닥에서부터 나오는 에너지가 좌골을 통해서 천장으로 올라가게 만드세요. 좌골이 저쪽을 바라보면은 에너지가 뒤로 가겠죠? 손바닥에서부터 에너지가 좌골을 뚫고 천장으로 가게, 그렇게 연결시키세요. 다리 접고 당기고 충분히 와서 좌골을 쭉 위로 들어올리고 당겨서 좌골을 위로 들어올리고. 이거 아까 정은 선생님이 블럭 대고 하니까 블럭 대고 하면은 손의 무게가 더 많이 실리는데 도움이 되죠. 자, 블럭 짚고, 자, 좌골을 쭉 들고 올리고. 자, 이게 익숙해지면은 아까 그거랑 합쳐지면은 이렇게 되죠. 당겨서 좌골 쭉 들어올리고 쭉.
이쪽 다리 내리고 여기 균형, 혹은 뭐 반대로 좌골 쭉 들어 올리고 이쪽 다리 들어 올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연습해 보세요. 어쨌든 두 번째 거, 벽에 대고 이렇게 차 올리는 거 이거 아니에요. 벽에서 가지 말고 아래 다리 내려서 이렇게 균형 잡는 연습, 벽 없이 서는 연습하세요.